지난해 민선 팔 기 출범 직후 이장우 대전시장은 전임 시장이 임명한 산하기관장들에게 자진 사퇴를 거듭 요구했습니다.
정치라는 것이, 공직이라는 것이 같은 정책 방향과 같은 뜻에 맞게 같이 함께 가는 겁니다. 그 책임을 공동 지는 것이고.
이후 대전시는 감사원 출신 감사위원장 영입과 함께 산하기관에 대한 대대적인 특정감사를 벌였습니다. 지난해 시월에는 대전문화재단 특정감사에 착수했는데 대전시 감사위원회가 지난달 이십구일 임기가 열 달가량 남은 심규익 대표이사에게 해임을 통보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주요 해임 사유는 부당인사와 부당지시, 직장 내 괴롭힘 등 여섯 가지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그러나 감사기간이 두 차례나 연장됐던 데다 최근 심 대표도 당시 한 감사위원에게 사퇴 압박을 받았다고 언론에 폭로한 상황. 여기에 앞서 특정 감사를 받은 대전사회서비스원장은 감사 도중 사퇴했고 대전시설관리공단 본부장도 사퇴 압박용 감사로 느꼈다고 주장한 터라 논란이 예상됩니다.
시장 취임 이후에 그 출자 출연기관의 장들에 대한 감사를 일사불란하게 하는 것을 보면서 그 코드 인사를 위한 하위부서가 아닌가.
실제로 감사 도중 사퇴한 대전사회서비스원장 후임에는 이장우 시장 캠프 출신 김인식 전 대전시의원이 임명됐습니다. 표적 감사 논란 속에 대전시는 조만간 출자 출연기관 운영심의위원회를 열어 문화재단 대표 해임안을 상정하는 등 후속 절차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성용입니다.